안녕하세요 여러분. LA inaTV 강원도 촌아줌마입니다. 반갑습니다. 글쎄 배추 우거지를요 제가 이렇게 만들었더니 정말 맛이 끝내줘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농장 언니가 배추를 또 이렇게 많이 주셨거든요. 근데 배추가 굉장히 연하고 고소고소하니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우거지를 말려봤어요. 그래서 삶아서 우거지를 했더니 옛날에 글쎄 우리 할머니 계실 때 끓여주시던 그 우거지국 맛이 나는 거예요. 와, 정말 대박이었어요. 정말 칼칼하고요. 그 우거지의 진국 맛 있죠. 그 시골의 왜 진향. Oh my god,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그럽니다. 배추를 살짝 데쳐서 그렇게 해서 말려도 되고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그냥 바로 말려도 괜찮아요. 살짝 데쳐서 하실 분들은요, 제가 영상을 몇 번 올렸었거든요. 배추 우거지 하는 방법 해서 배추를 소금 한 줌을 넣고 이렇게 삶듯이 뿌리 부분부터 넣어서 삶아서요. 그걸 이렇게 한번 똘똘 말아봐서 정말 부드럽게 동글동글하게 잘 말리면 잘 된 거거든요. 그때 이제 찬물에 씻어서 이렇게 말리시면 돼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4등분을 해서 그냥 바로 걸어서 말려도 정말 좋더라고요. 배추가 좀 연하고 그리고 고소한 맛이 돌길래 저는 한번 데쳐서 하면 너무 연해질까 싶어서 그냥 한번 말려봤어요. 근데 완전 대박이었어요. 저희 동네는 건조한 곳이라서 하루 이렇게 걸어서 살짝 말렸는데 지금 영상에 보듯이 저렇게 벌써 물기가 많이 완전히 빠진 모습이 보이죠? 저렇게 말랐더라고요. 정말 대박이에요. 저희 동네는 뭐 말리는 거 하나는. 그리고 며칠 있다가 제가 또 가봤더니 요렇게 더 많이 빠진 거예요. 물기는 거의 다 빠지고 이렇게 날씬하게 잘 마르고 있더라고요. 응달에서 말렸거든요. 건조실을 우리 신랑이 지어줘서 제가 이곳에다 이제 꽃감도 말리고 여러 가지 말리는데요. 그늘에 이렇게 말렸더니 파란 부분이 그대로 살아남으면서 이렇게 잘 말랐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바빠서 조금 한참 두었다가요. 얼마 지난 다음에 건조실 이렇게 지나면서 보니까 배추가 너무 잘 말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삶아봐야겠다 싶어서 들어가서 제가 조금 이렇게 띄어가지고 와서 쌀뜨물에 일단 담갔답니다. 너무 잘 말라졌기 때문에 줄에서 뗄 때 좀 부스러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줄을 풀어서 그대로 살살 밀어서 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쌀뜨물에 담갔다가 조금 담으니까 바로 이게 누글누글해지면서 이렇게 부서지는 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도 한 1시간 정도 제가 담아놨어요. 그리고 조금 불은 듯 해서 많이 이렇게 누글누글해졌길래 냄비에다가 그 흐르는 물로 몇 번, 한 3번 정도 깨끗하게 씻었어요. 그리고 나서 설탕 한 스푼을 수북히 이렇게 뿌리고요. 한번 삶아봤답니다. 센 불로 끓이니까 금방 끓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뒤적뒤적 이렇게 해주면서 30분 정도 삶았어요. 그렇게 삶은 다음 찬물에 한두 시간 정도 물에다 담궈 놨어요. 그리고 만져봤더니 정말 부드럽게 잘 삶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가지고요. 제가 오늘 요리를 할 그 적당한 크기로 가위로 뚝뚝 잘라서 냄비에 담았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오늘 생각한 요리를 시작했어요. 그건 바로 뭔지 아세요? <laughs> 제가 그동안 이렇게 곱창하고 양 같은 거를 삶아서 봉투봉투 담아서 냉동에 저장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언제든지 먹고 싶을 때, 생각났을 때 그걸 꺼내서 요리를 하거든요. 오늘은 그 곱창과 양을 꺼내서 칼칼하고 구수하고 정말 보약 같은 그런 우거지탕을 한번 끓여보려고요. <laughs> 먼저 쌈장 3스푼을 넉넉히 넣고요. 그리고 마늘 간 것도 2스푼 넉넉히 넣고요. 그리고 고춧가루도 2스푼, 그리고 국간장 있죠. 그거 3스푼 넣고요. 그리고 게 3마리 소스 3스푼 넣고요. 버물버물버물버물 이렇게 골고루 묻혀줬어요.
국간장이랑 쌈장 그런 건 제가 만든 거거든요. 시골로 이사 와서 이제 장을 만들기 시작해서 메주도 직접 제가 만들어서 띄워서 간장 만들고, 그리고 그 된장을 걸러서 그걸 이제 콩을 또 삶아서 더 집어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된장을 맛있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된장으로 쌈장을 또 만들었어요. 그렇게 어떤 요리에도 쓸 수 있는 쌈장을 만들어 놓고 제가 이 요리 저 요리에 푹푹 넣어가면서 쓰고 있답니다. 그 장들을 여기에 이제 아낌없이 푹푹 넣은 거죠. 그리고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양념들이 잘 묻게 해서 바글바글 끓어오를 때 제가 그 곰탕 국물을 고아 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잠길 정도로 붓고요. 이제 한 소끔 끓여요. 와, 정말 보약 같죠? 곱창 들어갔죠. 그리고 양 들어갔죠. 그리고 뽀얗게 고아놓은 그 곰탕 국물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우리 신랑이 조금 매콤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청양고추를 농장 언니한테 얻어서 말려서 제가 직접 빻아서 보관해 놨던 청양고추 한 스푼 넣고요. 그리고 표고버섯 가루도 제가 표고버섯을 사서 말려서 빻아놨어요. 조미료로 쓰려고. 그래서 그거 한 스푼 넣고, 그리고 후춧가루 약간 넣고 이제 바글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이렇게 파를 넉넉히 넣고 한 번 더 끓이면 끝! 정말 간단하죠? <laughs> 정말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서 저희가 그냥 끓이자마자 두 그릇을 완전 폭풍 흡입을 했잖아요. 이야, 진짜 이건 완전히 어린 시절 정말 우리 할머니 살아계실 때 주시던, 끓여서 저희에게 주시던 그 왜 아주 고유의 시골 맛 있죠. 와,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시골 고향의 그 할머니 손맛, 아주 우리 고향의 어머니의 그 손맛. 정말 그 향이 완전 그 시골 향. 이게 진짜 오리지널 우거지탕이구나. 그런 생각이 확 드는 그런 향이었어요. 와, 전 진짜 재발견했잖아요. <laughs> 우거지탕의 진수, 진맛. <laughs> 그걸 찾았잖아요. 아, 생배추를 매일 이렇게 살짝 삶아서 냉동에 보관했다가 그걸 우거지로 끓여 먹고 막 이러다가 한번 말려서 해 먹었더니, 아, 바로 이 맛이야. 딱 그 맛이었어요. <laughs> 너무너무 맛있었답니다.
진짜 자막에도 나왔듯이 깊은 맛 있죠. 그리고 칼칼하고 전통적인 우거지의 참맛. <laughs> 여러분, 우거지탕 맛보러 오세요. 저희 집에. <laughs> 너무너무 맛있는 우거지탕 대접할게요. 어떤 걸 넣고 끓여도 정말 맛있겠더라고요. 그 돼지 등뼈 있잖아요. 그거 넣고 끓여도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우거지탕 땡기시는 분 정말 들리세요? 그러면 제가 맛있게 구수하게 참 우거지탕 맛을 내서 한 뚝배기 드릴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